조금만 더 봅시다. 사람 이름 계속해서 볼 거고요. 설리반, 페플라우 얘기를 했고, 네, 육 번 칼코트. 자, 이 사람도 기억하셔야 돼요. 최면술. 최면술을 사용해서 히스테리 신경증의 심리적 원인 규명을 한 사람. 하여튼 최면술 하면 칼코트입니다. 그렇게 해서 간단간단하게 끊어서 외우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헤인로스, 이 사람은 그렇게 자주 나오는 사람은 아닌데 정신병은 죄인에게 하느님이 내린 벌이다. 그러니까 옛날 사고방식을 그대로 고수한 거죠. 자, 메스머, 이 사람 좀 기억해 주세요. 이 사람 동물 자기설을 주장한 사람. 자기의 흐름을 조절해서 병을 고쳐. 자기가 뭐냐면 우리 몸에 플러스 마이너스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플러스 마이너스가 균형이 깨졌어. 그럼 이제 정신병이 생기는 거고, 요거를 잘 조절하면 괜찮다라는 동물 자기설을 주장한 사람이고요. 그리고 요 사람 나오면 바로 또 나오는 사람이 누구냐면 그 밑에 블레이드라는 사람 보이실 겁니다. 자, 이러한 메스머의 생각은 영국인 외과 의사인 블레이드가 최면술을 개발하는 데 영향을 줬고요. 이 최면술은 이제 프랑스의 사르코, 아까 했죠? 사르코트. 사르코에 의해서 치료에 사용이 됐다. 결국 아까 제가 칼코트라고 얘기했을 거예요. 근데 영국 그, 그 뭐야 프랑스식 발음은 샤, 샤르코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 샤르코의 최면술 이전에 블레이드의 최면술 있었었고, 또 그전에는 메스머의 동물 자기설이 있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같이 메스머, 블레이드, 그다음에 샤르코트, 샤르코 이렇게 해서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아돌프 메이어, 이 사람도 워낙 유명한 사람이라서 이분은 정신생물학의 창시자 아돌프 메이어입니다. 정신생물학. 자, 그 다음 비어요. 자, 비어라는 사람, 이 사람은 조현병 환자예요. 근데 이 사람이 병원에 입원했거든요. 근데 그때 당시에 음, 병원에 입원했을 때 약을 준 건 아니고 환자 관리를 했단 말이에요. 근데 환자가 굉장히 난폭해. 그러면 이 사람을 아예 수술을 했어요. 어떤 수술을 했냐면 전두엽을 없애버린 거예요. 이게 전두엽. 그러니까 전두엽을 없애버리면 전두엽이 무슨 역할을 하는데? 사람이 사람답게 생각하는 걸 전두엽이에요. 그래서 우리 어머 저 인간도 아니야 그럼 전두엽이 없나 봐 뭐 이렇게도 얘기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 막 약간 사람이 난폭하면 전두엽을 다 없애버린 거야. 그럼 전두엽을 없애버리면 한마디로 개나 동물처럼 만들어버린 거죠. 그래서 그냥 묶어두고 그냥 죽여버리는 거죠. 한마디로. 그래서 그때 수술했는데, 그럼 지금처럼 수술할 때 여기 머리를 따서 수술을 했나요? 그건 아니고요. 그 얇은 철사 같은 거를요, 요 눈 사이에다 집어넣어요. 요 눈 사이에다 집어넣어서 위로 쭉 올리는 거죠. 그럼 여기 전두엽으로 다 도달하거든요. 거기서 긁어낸 거죠. 계속해서 뇌를. 그럼 뇌, 뇌를 이렇게 긁어내고, 그게 수술이었어. 근데 이걸 사람을 마취한 게 아니라 사람을 사지를 묶어놓고, 묶어놓고 눈 사이에다 집어넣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을 또 동물처럼 만들어 버렸는데, 이 비어라는 사람이 바로 수술하기 직전에 이제 거기서 탈출을 한 거예요. 탈출하고 나서 그 다음에 세상, 세상에 튀어나와서 나 이렇게 차별을 받았다. 거기서 이렇게 대접, 대접을 받았다고 하면서 책을 썼는데 그 책 이름이 A Mind That Found Itself예요. 이런 책을 만들었고 그때 당시에 엄청 센세이션을 일으켰대요. 아니, 정신병원에 그렇게 수술했었어? 이러면서 이거 갖고 영화로도 만들었었습니다. 그래서 혹시 옛날 영화 찾아보면 그 수술하는 장면이 나오, 나옵니다. 하여튼 이거 비어는 그것 때문에 유명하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린다 리차드스, 이 사람은 최초의 교육을 받은 미국의 정신간호사야. 그러니까 정신간호사로 최초의 사람이 린다 리차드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고요. 자, 뒤로 가시면 융이라는 사람도 있습니다. 자, 융은 리비도라는 얘기를 했고요. 리비도. 그래서 중립적인 정신적 에너지를 리비도. 그러니까 사람 몸에는 리비도가 있다라고 얘기를 했고, 그 다음에 개인적인 무의식, 집단적 무의식을 구분한 사람이 융이라는 사람. 이 사람도 시험에 좀 많이 나오던데. 그 다음에 우리 프로이드 말고 신프로이드 학파가 에릭 프롬이라고 있습니다. 에릭 프롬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안나 프로이드 누구시죠? 이분이 프로이드의 딸입니다. 그러니까 딸이니까 아, 아동들의 정신분석을 했구나. 이렇게 좀 알아두세요. 그래서 사람 이름 자꾸 외워야 되는데 그게 잘 안 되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떤 분들은 아, 그냥 틀려버릴래요 라고 그냥 쿨하게 틀리기도 하는데 저도 그냥 그 편에 한번 손 들겠습니다. 그러니까 나오면 틀려버리세요. 근데 좀 기억할 만한 사람은 좀 해주시고요. 그러면 이제 치료 잠깐 들어가겠습니다. 치료 보시면 신체적 치료, 요거는 이제 순서대로 시험 문제 좀 나오거든요. 맨 처음이 인슐린 혼수요법 삼십삼 년입니다. 그 다음에 메트라졸 경련요법, 경련요법 천구백삼십오 년. 그 다음에 정신수술이 아까 말한 그 수술이요. 그 전두엽을 긁어낸 수술을 얘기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전기충격요법이라고 해서 어, 세레티 빈이라는 사람이 천구백삼십팔 년에 만들었는데, 혹시 여러분들 정신과 실습할 때 전기충격요법 보셨어요? 안 보셨어요? 저도 실습할 때 이거 봤거든요. 근데 이거는 본인이 환자가